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일 장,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붙들고 저희가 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저희 가운데 살아 운동력 있는 역사하시는 날쌘 검과 같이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또 우리의 영혼이 다시 소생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아마 개미와 베짱이 이솝 우화 이야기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어, 개미는 열심히 일을 해서 곡식을 많이 모아둔 덕에 어, 겨울이 와도 고생을 하지 않았는데, 예, 베짱이는 여름 내내 노래하고 놀다가 겨울에 배고파서 어, 개미에게 음식을 구걸하는 그런 이야기를 아마 많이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어, 그런데 현대판 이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는 조금 버전이 다릅니다. 현대판에는 어떻게 됐냐? 음, 개미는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만 무리해가지고 골병이 들어서 <laughs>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짱이는 열심히 노래를 하다가 이 케이팝 스타가 되어서 아주 유명한 <laughs> 가수가 되었습니다. 아마 이, 부, 이 버전까지도 여러분 아마 들어보신 분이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버전이 또 있어요. 골병 들었던 개미가 병원에서 다짐을 합니다. 나도 이제 회복해서 나가면은 열심히 노래를 해서 나도 가수가 돼야겠다. 그래서 골, 이 골병에서 회복한 개미가 나가서 열심히 노래를 해서 드디어 트롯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뷔를 해야겠다라고 딱 데뷔를 앞둔 순간 그만 코비드 사태가 터져서 기획사가 부도를 나서 그만 가수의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화가 난 개미는 매일같이 술독에 빠져서 어, 왜 내 인생은 이럴까 하고 화를 내다가 갑자기 문득 베짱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 베짱이도 코비드 사태 때문에 아마 지금 고생하고 있겠지. 어디 어떻게 하나 두고 보자 하고 살피러 갔더니 어, 들리는 말에 의하면 베짱이가 어, 쉬는 동안에 노래, 어, 베짱이도 그동안 쉬느라고 노래를 못 부르고 돈을 못 벌었는데 쉬는 동안에 한 가지 취미 생활을 했답니다. 그 취미 생활이 뭐냐면 동전 모으는 취미였대요. 근데 그 동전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필이면 비트코인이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배짱이는 또 다시 부자가 되었고 이번에는 개미가 이 화병이 나서 <laughs> 골병이 아닌 화병이 나서 다시 병원에 입원했다라는 그런 버전의 이야기가 났답니다. 나중에 개미가 퇴원, 아니, 퇴원하면 다음 버전 얘기는 제가 듣고 <laughs> 여러분들에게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상식으로 생각할 때는 굉장히 착하게 열심히 살면 복을 받고 그렇게 살지 않으면 이 벌을 받는다라는 이 권선징악이 아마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워온 그런 이야기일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현실을 살아보니까 현실이 그렇습니까? 꼭 그렇지만 않아요. 이 현대판 개미와 배짱이는 어쩌면 내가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는데도 우리의 삶이 여전히 고단하고 여전히 어렵고 여전히 아프고 여전히 외롭기 때문에 아마 이런 현대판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이 고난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무엇을 함께 받자? 고난을 받으라. 여러분이 아마 새해가 되어서 목사님이 선포를 하신데, 말씀을 선포하신데 여러분에게 여러분 올해 한 해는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받기를 원하지, 여러분 올해 한 해도 고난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면은 아마 여러분 교회를 좀 옮겨야 되나 <laughs> 라고 여러분 아마 고민하실 거예요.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성경에는 이 고난을 보면은 이 고난도 종류가 있어요. 마치 성경에 여러분 시험, 하나님은 시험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데 또 우리 가운데 시험이 임하는 거 보니까 어, 어떻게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지 않는 분이라는데 또 우리를, 우리가 이렇게 시험을 당할까라고 고민하는데 그 시험이 temptation, 마귀가 주는 시험이 따로 있고 또 하나님 주시는 테스트, 트라이얼이 따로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고난도, 고난도 우리가 징벌적으로 받는 고난이 있고 또 우리가 아무 죄를 저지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 불구하는데도 또 내가 정말 믿음으로 생활하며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겪는 고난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징벌적인 고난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 징벌적인 고난을 히브리 언어로는 아사르라고 그래요. 아사르. 아사르, 징벌적으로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마귀의 유혹, 마귀 아까 말했던 시험, temptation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받는 것이 바로 이런 징벌적인 고난입니다. 창세기서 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는 장면을 여러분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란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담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받는 그런 징벌적인 그런 고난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에덴 동산에서 수고함이 없이 고생함이 없이 모든 실과를 먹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평생 고통 가운데서 일을 해야 되고 또 열심히 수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땅에서는 무엇이 나느냐? 땅에서는 덩겅키와 가시덩굴, 엉겅퀴와 가시덩굴이 나서 아무리 내가 수고했는데도 땅이 나에게 원하는 소산물을 내지 않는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이런 징벌적 고난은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징벌적 고난을 받았을 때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우리 죄를 무엇하면요? 자백하면, 고백하면, 하나님 앞에 제가 잘못했습니다, 실수했습니다라고 자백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실수를 해서 잡혀서 판사 앞에 재판을 받게 돼요. 그러면은 그 판사에게 받은 형량이 너무 무거울 것 같으니까 그것을 감형하려고 무엇을 씁니까? 반성문 막 쓰죠. 반성문 쓰죠. 또 피해자에게 무엇도 합니까? 합의도 하고 또 합의금을 받지 않으려면 공탁도 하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합니다. 또 판사에게 잘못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반성도 합니다. 그러면 그 판사분께서 무엇을 해주십니까? 우리에게 정상 참작을 해주셔서 우리가 받아야 될 그런 벌을 경감해주는 그런 것을 여러분 아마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하여 우리가 넘어져서 지은 죄를 하나님은 우리가 자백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는 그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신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것을 많이 우리가 경험하다 보니까, 우리가 많이 겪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고통당하는 사람들, 고난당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한테 뭔가 잘못해서 맞는구나. 하나님한테 뭔가 잘못했으니까 저렇게 하나님이 때리시는가 보다. 뭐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한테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 보니까 그는 실로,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예수님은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가 삶의 경험을 많이 겪다가 아, 하나님한테 잘못하면 이렇게 혼나지, 하나님 앞에 잘못하면 이렇게 벌을 받지 하다 보니까 문득 우리도 다른 사람의 불행이나 고난을 보면은 우리도 갑자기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 예수님도 혹시 하나님께 맞는 거 아니야? 고난받는 게 아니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분명히 우리에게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그는 예수님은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예수님은 죄가 있는 분이세요? 없는 분이세요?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하셨어요? 안 당하셨어요? 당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도 고난을 당하셨어요. 그래서 이 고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난은 아까 얘기했던 아사르의 고난이 아닙니다. 오늘 받는 이 고난받다라는 이 원어를 보면은 카코파데오라고 합니다. 다 함께 보실까요? 카코파데오. 카코파데오. 이것은 원어를 풀어보면 무슨 뜻이 있냐면은 학대를 분담하다. 즉 쉽게 말하면 핍박을 나누다, 분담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디모데야, 속히 나에게 오라. 평생 동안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평생 동안 믿음을 지켜서 정말 말씀대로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도 바울이 두 번째 감옥에 갇혔어요. 이번에 갇히면 다시 풀려난다는 보장이 없어요. 어쩌면 죽음을 예고했을지도 몰라요. 이런 고난 가운데 사도 바울도 많이 마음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 있잖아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봉사도 하고 주일 성수도 빼먹지 않고 정말 십의 일조를 하나님 앞에 지키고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생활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부모님이 아프고 내 남편이 정말 사업이 잘 될 줄 알았는데 잘 풀리지 않고 자녀가 잘 될 줄 알았는데 자녀의 진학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무언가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손에 쥔 게 없을 때 그 오는 그 고난과 그 허탈함.
아마 여러분도 인생 사시다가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것이고 앞으로도 분명히 우리가 겪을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두 번째 감옥에 갇혔어요. 베드로 선생님처럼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은 감옥에서 풀려나겠지 하고 첫 번째는 풀렸는데 또 갇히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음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내가 정말 주님의 일을 위하여 헌신하며 살았는데, 정말 내가 믿음으로 살았는데 왜 내 지금 환경은, 내 지금 처한 상황은 왜 이러지? 왜 고난 가운데 있지? 왜 어렵지? 왜 풀리지 않지? 왜 뭐가 꽉 묶여있는 것 같고 답답하지? 아마 그런, 그런 답답함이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 디모데후서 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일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내가 밤낮 간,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렇게 외롭고 힘들 때, 내 환경이 정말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 그때 사도 바울이 가장 필요했던 것이 바로 자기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와의 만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보기를 원하노라. 내가 너를 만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평생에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살았는데도 여러분 가운데 고난이 있으십니까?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이천이십오 년에도 해결되지 않은, 풀리지 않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이 고난을 이겨나는 첫 번째 방법, 여러분 진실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할 때, 진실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할 때 바로 이 고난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함께 보실까요? 진실된 믿음의 사람을 함께하자. 아까 그 고난이라는 단어가 핍박받을 때, 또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학대받을 때 그것을 나눈다, 서로 나눈다라는 뜻이죠. 여러분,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에 반에 반이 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쁜 소식은 나눌수록 배가 되고요. 슬픔은 나눌수록 더 경감되고 나눠지는 것이 바로 진실된 믿음의 사람들과의 교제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꼭꼭 숨겨요. 말을 하지 않아요.
내가 이 고난 당하는 걸 얘기하면 오히려 그것이 약점되는 것이 두려운 사람이 있어요. 물론 부분적으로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여러분들한테 살짝 다가와서 여러분들한테 살짝 이런저런 얘기를 캐물어요. 그러다가 약점이 잡히면 무슨 약한 얘기가 있으면 동네방네 다니면서 막 소문을 내요. 그런데 그 사람은요, 본인 얘기는 절대 하지 않아요. 본인 어려운 얘기는 절대 하지 않고요. 그냥 상대방 얘기만 이렇게 저렇게 캐묻다가 그걸 들으면은 동네방네 막 소문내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분들은 조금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거리를 좀 둬야겠죠. 또 어떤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 그렇게 통쾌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게 있잖아요. 사촌이 눈을 사면 다른 사람이 잘 되면은 배가 아파요. 근데 다른 사람의 고통은 곧 나의 기쁨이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대개 보면은 그 안에 열등감이나 쓴뿌리가 상처가 치유가 되지 않은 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이 열등감이 회복돼서 당당해지고, 또 이것이 우리가 쓴뿌리가 치유가 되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고통을 오히려 우리가 공감해 줄 수가 있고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것을 같이 기뻐해 줄 수가 있는데, 안타깝게 우리가 born again 한 후에도, 우리가 거듭난 후에도 그러한 성화된 훈련을 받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잘못되면 오히려 그거 갖고 유쾌해요. 그런 삐뚤어진 마음을 어, 안타깝게 갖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오픈을 못하는 것 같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내 속 얘기를 얘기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무 어려워가지고 내 얘기를 털어놨더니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더한 것도 겪어봤어. 너 한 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이런 것도 해봤어. 그러면서 나는 내, 내 마음이 아파서 이걸 쉐어하러 갔는데 오히려 자기 얘기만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은 위로를 받는 게 아니라 더 힘들어져요. 영혼이 더 어려워요. 좀 이기적이고 공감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아마 삶의 경험이 있다 보니까 내가 고난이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이 고난을 그냥 속으로만 꼭 감추고 얘기하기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그런 경우들이 아마 있으리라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의롭게 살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믿음대로 살았는데도 고난이 있거나 어려울 땐 여러분 혼자만 삭히지 마시고 주변에 진실한 믿음, 정말 내 고민을 정말 진심으로 귀담아 들어줄 수 있어서 어려울 때 같이 울어줄 수 있고, 여러분이 잘 되면 함께 기뻐해 줄 수 있고, 낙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위로해 주고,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한마음 교회 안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 할 수 없어요. 혼자 하면 넘어져요. 실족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교회에 나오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함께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그 고통을 나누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사람들이 겪는 복음과 함께하는 고난을 우리가 극복하는 첫 번째 비결인 것입니다. 잠깐 다른 얘기지만 이제 설날 다가와요. 설날 다가오면은 제가 청년부를 맡고 있는데 청년들이 집에 가거나 이 친척 만나는 걸 굉장히 <laughs> 힘들어한대요. 왜냐하면 가면은 꼭 나오는 얘기가 너 이번에 대학 졸업했는데 아직도 취업 안 했어? 언제 취업할 거야? 또 아직 결혼 안 하니까 너, <laughs> 너 아직도 사귀는 사람 없어? 언제 결혼할 거야? 아, 그런 소리가 너무 듣기 마음에 상처, 너무 상처가 되니까 집에 가기가 싫고 친척 만나기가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했어요? 주변에 좋은 직장이 있는가 알아봐서 제발 소개시켜 주세요. 주변에 정말 좋은 믿음의 배우자감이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 소개시켜 주세요. 그게 우리 믿음의 사람이, 진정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고난을 나누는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부디 또 내일 모레 설날이시고 혹시라도 여러분 조카들을 만나시고 청년들을 만나시면 아유 그래 힘들지, 내가 좋은 자리 정말 좋은 잡 오퍼 있어 하고 여러분 소개시켜 주시고, 내가 정말 좋은 믿음의 형제 자매 있어 하고 여러분 소개시켜 주시는 그런 고난을 함께 이겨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또 두 번째로 우리가, 어, 우리가 믿는 사람이 받는 이 고난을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고난을 견딜 수가 있습니다. 다 함께 보실까요? 하나님의 은사를 통하여 고난을 이기자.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통해서 첫 번째는 우리가 진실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고난을 이겨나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통하여 우리가 고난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 칠 절 말씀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주를 위하여 갇힌 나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를 위하여 감옥에 갇힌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사를 받아 이 고난을 함께 이기자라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사는 어떤 것입니까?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님의 사랑과 거기에 처한 현실에 처한 절제하는 마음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요 고난을 이기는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과 고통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이겨나갈 수 있는 힘도 함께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고통만 주고 고난만 주고 아무것도 주시지 않는다면 그거는 하나님은 가학적인 하나님이라고 어떤 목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만약에 하나님이 고난과 고통만 주고 여러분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면 그건 하나님 아버지가 가학적인 아버지래요. 정상적인 아버지가 아니에요. 사랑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가 때로는 테스트를 받고 우리가 때로는 트라이얼을 받더라도 거기에 이겨나갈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힘과 능력도 함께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내가 도저히 감당 못할 시험은 어떻게 하신다? 피해갈 길을 주신다. 피해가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으세요? 아직도 해결 안 된 문제가 있어요? 마음에 답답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죠? 왜 이것이 정말 이루어지지 않죠? 하나님, 저 정말 너무 힘들어요 하는 문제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그 능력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도저히 감당 못할 것 같으면 하나님이 피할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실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우리 침례교 교계 아주 유명하신 목사님 두 분이 참 큰 아픔을 겪으셨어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새들백 교회 릭 워렌 목사님, 어, 여러분 그 정말 많은 그런 크리스찬들이나 목회자분들이 어, 잘 알고 있는 새들백 교회 이야기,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신데, 그 목사님의 그 사랑하는 아들이 우울증이 있었는데 그걸 결국 극복하지 못하고 몇 년 전에 뭐 안타깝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큰 아픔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릭 워렌 목사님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함께 정말 슬퍼하고 위로하는 그런 장면을 봤어요. 근데 또 우리 한국에서도 유명한 침례교 목사님 이동원 목사님이라고, 그 목사님의 둘째 아들이 미국에 와서 마흔두 살에 변호사였는데 참 장래가 촉망받던 그런 젊은이였는데 그만 큰 병에 걸려가지고 하나님께 살려주시기를 온 교회가 또 많은 그 목사님을 아는 분들이 함께 기도했지만 안타깝게 마흔두 세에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저는 자녀를 둔 아버지로서 도저히 나는 만약에 내가 내 아들을 하나님께서 데려가신다면 내가 과연 정상적으로 목회할 수 있을까? 내가 그때도 똑같이 하나님을 똑같이 믿을 수 있을까? 내가 과연 내 아들이 그런 고통을 겪는다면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욥과 같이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 수 있을까? 많은 한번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두 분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끝까지 목회에 최선을 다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는 신실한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모습을 볼 때, 와, 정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구나. 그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도저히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저희 교회에서 함께 사역하다가 이제 다른 교회로 가셨던 그, 어, 그 저희 교회 교우분도 어, 사랑하는 자녀를 잃었지만 정말 교회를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정말 신실하게 그렇게 하는 걸 볼 때, 와, 정말 대단한 분이시다. 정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을 갖고 계시고, 나라면 과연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나라면 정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참 많은 생각을 갖게 하는 그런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이 처음 태어날 때부터 그런 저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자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과 사랑과 그런 절제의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에도 여러분 가운데 혹시라도 아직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고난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어려운 문제가 풀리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질병이나 재정의 문제로서 정말 여러분 밤잠을 설치는 분이 계시다면, 자녀의 문제를 정말 여러분이 해결하지 못해서 마음이 아픈 분이 계시다면, 저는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이 고난을 받으며 이 고난을 극복하며 이 고난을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한마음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아멘 하신 대로 올 한 해 하나님과 함께 이겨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문제들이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 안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고 욥과 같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진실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나아가시며 하나님의 은사를 가득 받으셔서 우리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믿음으로 이 고난을 함께 나누시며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